굿모닝입니다, 여러분. 피곤하네요. 네, 여러분. 오늘은 좀 더 잤어요. 한 지금 몇 시지? 10시 50분이거든요. 오늘 11시까지 잤습니다. 제가 요거 하나 보고 진짜 이 에어비앤비 예약했는데 너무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이런 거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You know the way that Gucci look on you amazing, but nothing can compare to when you naked. Swear to God you're beautiful. Yeah.
Yeah. 네, 여러분 오늘은 이제 파리에서의 마지막 날이고요. 바빠요. 런던이랑 네덜란드가 물가가 비싸다 그래서 선물을 여기서 빨리 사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엄마랑 누나 선물도 사야 되고 바쁠 것 같아요. It's not over tonight. 일단 지금 커피랑 빵 하나 사서 여기서 먹고 가야겠어요. 이게 2박에 50만 원이나 주고 잡았는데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면 아깝잖아요, 좀. 빵을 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가요. 열쇠로 문 여는 스타일. 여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여기로 가려고요.
야, good morning. 지금 빵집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Bonjour, what's up? <laughs> 프랑스 사람들 진짜 친절해요. 진짜 쫄지 마세요. 저 막 어제 캐리어 여기 옮길 때도 막 3명이 붙어서 막 도와주고,
같이 들어주고 모르는 거 물어보면은 더 친절하게 대답해주고 사진 찍어달라 하면은 진짜 열과 성을 다해서 찍어주는데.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또 저 믿고 또 막 했다가 뭐 씨, 소매치기 당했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진짜 단 한 번도 그걸 못 느꼈어요. 오, 여기 느낌 있는데요? 프리미어 샌드위치. Bonjour. Excuse me, where is sandwich? Yes. Merci. 방금 들어갔다 온 가게는 땡기는 게 별로 없어서 나왔어요. 아이고, 순애라. 기다리고 있는 거야? 엄마 기다리고 있어? 오, 맛있겠는데요? 잘 찾아온 것 같아요. 커피도 팔고 딱 좋다. 진열이 기깔나게 돼요.
Une tradition. Une tradition. Après, je vais vous rajouter deux baguettes, c'est ça?
네, 잠봉 같은 길다란 샌드위치랑 그리고 라떼 하나 샀습니다.
Guess that we just really had the thunder. Ain't nobody else that I be under.
Oh my God, where did the time go? I wish the hours would go slow.
벌써 파리에서의 마지막 날이고 가족들 선물 보러 마르지엘라 가고 있고 집에 와서 옷 갈아입고 축구 보러 갈 거예요. 9시 경기라서 7시까지는 가서 경기장 외부도 좀 보고 몸 푸는 거부터 다 보려고요. 예, 드디어 진짜 저한테 종교나 다름없는 메가님을 보는 날이 왔습니다. 앙까라 메시, 앙까라 메시, 앙까라 메시. 저는 지금 PSG flagship store에 와 있고 메시 셔츠가 있어요. 메시 유니폼 챔스 패치로 사고 있어서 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Can I shoot? 스텝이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네, 메종 마르지엘라에 왔습니다. 아, 빨리 사고 숙소 가야 돼요. 이야, 드디어 메시 셔츠를 샀습니다. 그리고 보일래나? 챔피언스리그 배치고요. 뒤에 메시 잘 안 보이겠지만 Go! 저는 지금 멍청하게 여권을 두고 와서 40분 거리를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 시간 낭비네요. 아, 진짜 멍청했어요. 너무 배고파서 샌드위치 먹고 축구장 가려고. 진짜 길거리 빵도 진짜 맛있어요. 이런 마트에서 파는 샌드위치도 진짜 맛있어요. 앞에 있는 음바페가 가고 있고요. 햇빛이 엄청 쨍쨍하네요. 오, 스타디움 보입니다, 드디어. 네, 여러분, 저희가 파르크 데 프랑스 경기장입니다. 뭐야, 이 아저씨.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이 줄 서서 들어가고 있어요. 아예 티켓 검사를 밖에서 하나 봐요.
Bonjour.
야, bonjour.
Vous avez Aurélie, c'est la the first right.
One block more. 좌석 구역마다 그 들어가는 존이 다른가 봐요. 그 티켓 checking을 한 번 더 하네요. 네, 드디어 이제 경기장 완전 입구 쪽이고 진짜 이제 메시 보네요. 아니 근데 메시를 저희 가운데 박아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메시에 대한 예의가 아닌데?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여기 앞에도 메시 팬이 계시고. 이렇게 하면 되나요? Yeah. I made it. 이거는 진짜 계속 갖고 있을 거예요. 소중한 저의 첫 유럽 축구 직관 티켓. 저는 123이어서 일로 1층으로 가네요. 3번 여기 있긴 한데 저기다. What? 와, 미쳤다. 씨발. 와, 개미쳤다. 와, 진짜 존나 멋있어요. 460인데 여기가 지금 60번이고 여기 네 번째 열이네요. 와, 완전 가깝다 나. 여기가 제자리입니다. 460. 아, 진짜 메시 가까이서 볼 수 있겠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진짜 버킷리스트 영순위가 진짜 메시 보는 거였거든요.
진짜 메시 은퇴 전에 메시를 안 보는 거는 진짜 이거는 특권을 걷어차는 거라 생각하는 사람인데 아.
너무 영광스러운 진짜 순간이에요, 저한테. 일부러 제가 메시가 여기 오른쪽 아니면 저기 오른쪽 뛰니까 한 번이라도 가까운 데 보려고 오른쪽 구역으로 잡았거든요. 진짜 제 바람은 메시가 이제 요 앞에 오른쪽에서 하다가 골 넣고 세레머니 여기서 갈기면 진짜 뛰쳐 들어갈 것 같아요.
메시 어딨어? 메시 어딨어? 메시 어딨어? 메시다! 야! 야! 우! 와, 씨발! 형, 좀만 가까이 와줘. 형, 제발. 형, 제발. 형. 음바페는 필요 없어. 배경이야. 음바페를 배경으로 볼 차고 있는 메갓. 선수들이 지금 5대2 하면서 볼 돌리기 하고 있어요. 아, 메시는 진짜 볼 돌리기 할 때도 약간 another예요. 여유랑. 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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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심장마비 올 뻔했어. 음바페. 우와! 그냥 꽂아버리네. 디마리아. 우와! 아, 확실히 결정력들이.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에이. 우리 형, 우리 형. 메시, 메시, 메시. 아니야, 형, 형, 괜찮아, 형. 사람이 실수하는 거야, 원래. 베라티. 우와, 우와. 메시가 움직입니다. 아, 목 아파. 우! 음바페! 우! 우! 메시! 네, 전광판에 지금 오늘 선발 라인업이 나와 있고 4-4-2네요, 4-4-2. 메시랑 음바페 투톱이네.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예! 이적 안 한다는 소린가? 와. 예! 와, 저기 나오네. 음바페 25년까지 재계약. 원래 레알 마드리드 가네마네 했었는데. 아, 진짜 축구볼맛 난다. 이런 데서 뛰면은 무슨 기분일까요? 와. 선수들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 전반은 메시가 먼 쪽에서 뛸 것 같아요. 형 다치지 마. 아, 이 정도면 자리 진짜 좋은 데서 보는 것 같아요. 타바 들어와야지, 라모스. 너무 길게 치는 거 아니야? 오. 잘 놀았다, 한번 당겼어요. 질질 끌다가. 빨빨 줘야지. 와, 실제로 보니까 미드에서는 베라티가 진짜 많이 해주네. 많이 뛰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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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그리고 베라티가 진짜 많이 뛰고 잘해. 우와! 우와!
와, 음바페가 하나 더 넣었습니다, 방금. 야, 뽀뽀뽀뽀. 뽀뽀. 예! 음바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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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전반에 음바페 두 골 박아버리네. 메시. 아웃. 예! 네이마르! 네이마르! 와, 메시! 전반 끝났습니다. 이야, 사람 오지게 많네요, 진짜. 전반 끝나서 담배 한 대 피러 나왔어요. 들어갈 때는 먹을 거라도 하나 사고 들어가려고, 호바를. 지금이 이제 전반 끝났으니까 한 10시 정도 됐는데 이제야 해가 또 슬슬 지는 파리입니다. 여러분, 메시가 드디어 제 쪽으로 왔습니다. 예! 다 메시 형이다. 음바페! 음바페! 와, 음바페 해트트릭. 예! 음바페! 베이날두, 에레라, 포체티노 감독님도 보이네요. 근데 저는 이관희 형이 더 훌륭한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Tout le monde qui a gagné ce deuxième titre. Merci pour tous qui nous ont accompagnés. Tout le monde mérite son rôle dans l'histoire du championnat de France, alors tout le monde le mérite.